6차식 다차원 변수 요약과 집계 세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질적인 성격을 갖고 있는 범주형 변수와 연속형 변수 간의 우리가 결합을 통해서 관련성을 분석해보는 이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슬라이드의 왼쪽은 범주형 변수를 별도로 코딩 북을 좀 놨고요. 오른쪽은 연속형 변수를 놨는데, 보통 그 요약 집계할 때는 범주형 변수의 그 항목에 따라서 그 궁극적으로 우리가 보고자 하는 연속형 변수의 수치들이 어떻게 차이가 나는지를 보는 이런 이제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이를테면 성별에 따라서 남성과 여성 간의 결제 금액, 지출 경비의 씀씀이가 좀 다른지, 남성과 여성 간의 방문 횟수가 다른지, 남성과 여성 간의 국내 여행 이후에 어떤 그 만족도의 차이가 있는지 없는지를 수치적으로 비교할 수 있다는 점에서 범주 변수와 연속형 변수 간의 결합을 통해서 요약 집계하는 aggregation이라는 이런 명칭으로 데이터 분석에서 공식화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다양한 이런 범주 항목별로 우리가 일종의 그룹 변수, 집단 변수를 좀 만들고요. 그 집단이 갖고 있는 어떤 차이 비교를 통해서 어떤 집단이 상대적으로 우리가 마케팅하기 용이한 집단인지 아닌지를 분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범주형 데이터를 요약 기준 변수, 이 기준에 따라 그룹에 따라서 비교하고자 하는 어떤 결론적인 수치 데이터를 우리가 요약 결과 변수, 연속형 변수가 주로 그런 역할을 하고요. 요 사이에 여러분들이 이제 보고자 하는 기술 통계 함수를 넣으시면 되겠죠. 평균, 편차, 최대, 최소 여러 가지 사용자 정의 함수 같은 것도 넣을 수가 있고요. 이들 그룹별로 비교하고자 하는 어떤 데이터를 수치적으로 요약, 집계, 통계 함수를 요 사이에 집어넣는 이런 구조가 되겠습니다.
자, 전체 dataset을 로딩을 좀 했고요. 그리고 이 중에서 전체 변수 column명, 범주형 column명이 이렇게 있는데, 이 지금 한 12개 정도의 변수가 요약 집계 기준 변수가 될 수 있는 후보라고 보시면 되겠고, 나머지 전체 변수에서 범주형 변수를 제외한 연속형 변수, 물론 요 id까지 빼줬는데요. 요 변수들이 이제 집계 결과로서 수치 대상의 비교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한번 출력을 해봤는데요. sprintf라고 string, 문자열 데이터를 이게 formatting하는 구조라고 한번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따옴표로 시작해서 따옴표로 끝나는 이런 일련의 문자열을 출력을 하더라도 중간중간에 이런 이제 퍼센트 어떤 알파벳이라고 했는데 이런 부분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세 개가 보이는데, 그 따옴표를 묶어준 다음에 이 변수의 연산 결과로 하나, 둘, 세 개가 이렇게 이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순서대로 length라는 거는 이제 요소 개수를 구하는 거기 때문에 모든 변수 이름 문자열이 24개, 그리고 CTG 범주형 데이터가 11개, 연속형이 12개, 이렇게 지금 구현되어 있습니다. 물론 그 ID 변수까지 감안을 이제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자, 많은 후보 중에서 저희가 성별에 따라서 이 여행을 와서 하는 그 지출 경비의 차이가 있는지를 한번 살펴보는 이런 시간을 좀 갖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성별 변수가 남성은 1, 여성이 숫자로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분석 결과의 해석을 좀 용이하게 하기 위해서 팩터형으로 좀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1과 2라는 레벨로 젠더 변수에 있을 텐데 요거를 이런 레이블로 좀 변경해 달라는 거죠. 순서대로. 남성은 M, 여성은 이제 F라고 이렇게 통상적으로 지칭을 하고요. 통계 분석 결과 여성이 조금 더 비중 있게 빈도 조사에 더 많이 응답을 했다는 것을 이렇게 알 수 있습니다. 기술 통계량도 뭐 describe 함수 psych 패키지에 넣어서 요건 연속 척도이기 때문에 조금 더 우리가 그 집중화 경향이라든가 분산 경향, 이상치 유무라든가 최대 최소라든가 분포의 어떤 대칭성, 뾰족한 정도, 이런 거를 expense 지출 경비는 단순한 빈도 분석이 아니기 때문에 describe 함수에 넣어서 자세한 기술 통계 분석으로 윤곽을 봤습니다. 지금의 초점은 이 개별 변수의 어떤 분포 특성이라기보다 이들이 이렇게 결합이 됐을 때 과연 지금 평균 금액이 4,730달러 정도 나왔고요. 중앙값이 한 1,000달러 안팎을 국내 방문해서 이렇게 쓰는 걸로 나와 있는데요. 이상치를 제거했을 때 과연 남성 여성이 이러한 그 1,000달러 안팎을 쓸 건지 아니면 상대적으로 남성 따로 여성 따로 비교했을 때 집계 기준 변수 과연 이 차이가 있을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약 집계를 하실 때는요, 이 내장 패키지 중에서 stats라는 패키지에 속해 있는 함수인데요. aggregate라는 함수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많이 활용돼 오던 함수인데 이 함수의 내용에 따라서 좀 보시는 것처럼 성별에 따라서 expense의 그 양이 어떤지를 비교하는 장면이죠. 괄호 안에 어떤 방식으로 기술하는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포뮬러라는 방식이 있는데요. 이것도 일종의 옵션명이죠. 그래서 성별에 따라서 expense 변수의 차이가 있나 없나를 요약 집계해서 성별 변수는 명목 변수이기 때문에 1번 따로 2번 따로 보여달라는 얘기고, expense는 지출 경비이기 때문에 그 여러 가지 지출 경비를 기술 통계를 좀 계산을 해서 제시를 하게 되겠고요. 그래서 이 젠더가 집계 기준 변수, 그리고 expense가 집계 결과 변수고요. 이 사이를 연계하는 이제 expense의 내용을 정리할 통계 함수로서 그 function, 어떤 기술 통계 함수로 쓸 거냐, 옵션명이 대문자죠. 좀 강조하기 위해서 어떤 측면을 볼 건지를 선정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mean이라는 기술 통계 함수를 적용을 해서 지금 보고 계시는 이 내용이 평균적인 이 지출 경비의 내용들이에요. 그래서 남성이 1번일 때가 좀 outlier 제거하지 않은 상태에선 4,500달러, 여성이 4,900달러, 한 400달러 정도를 여성이 훨씬 더 많이 구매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흔히 이제 bargaining power가 여성이 좀 높다는 얘기고요. 이런 상태로 볼 수 있고, 이 mean함수에는 우리가 결측치 데이터가 있을 때 연산 결과가 NA로 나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mean함수의 옵션 중에 이 na.rm이라는 혹시라도 NA가 들어있으면 expense 변수에서 걔네들을 좀 제외하고 정상적인 시그널 데이터만 가지고 비교해 달라는 이런 주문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또 이 변수가 my라는 데이터 세트에 있는 변수라는 뜻에서 이렇게 지금 작성을 했습니다. 안 그러면 my 달러 expense, 물결 모양 my 달러 젠더라고 하셔야 되는데 이렇게 데이터라는 옵션이 있어서 여러 변수를 변수명만 가볍게 이렇게 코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내용을 보시면은 포뮬러라는 옵션, 그 다음에 데이터 이퀄이라는 옵션, fun, fun이라는 옵션이라든가 이런 게 생략이 됐죠. 그래서 R에서는 웬만한 함수는요, 이렇게 옵션명을 생략해도 옵션에 해당하는 값을 어떻게 내가 설정할지만 순서대로 잘 정의를 하시면은 문제없이 작성하는 편리한 점이 있고요. 자, 이 경우에는 그 트림이라고 해서 mean함수를 지금 기술 통계 함수로 적용을 했고요. mean함수가 갖고 있는 요 옵션 중에 na.rm 그리고 트림이라고 해서 outlier를 일정한 비율만큼 양쪽 극단에 있는 내용을 제거를 해서 평균을 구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 두 번째 결과를 보시면은 outlier를 제거한 상태에서 비교해 봤는데 평균적으로 한 1200달러 안팎을 남성 여성이 쓰는 걸로 판단이 되고요.
여성이 거의 한 1380달러, 1400달러 육박할 정도로 쓰고, 남성은 1300달러 미만이기 때문에 한 100달러 정도의 한 10만원, 13만원 환율 가성했을 때요. 요 정도의 구매력 차이가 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여성 고객을 좀 잘 모시는데 우리가 신경을 더 많이 써야 된다는 이런 측면을 가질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우리가 mean함수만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그 functional 자리에 표준 편차, 그러니까 평균 중심으로 얼마나 개별 데이터들이 이렇게 변동성이 있는지, 남성은 평균적으로 국내 여행 와서 1200달러를 쓴다고 했는데 편차가 이렇게 좀 크게 발생하고 있다는 얘기죠. 그만큼 이제 outlier가 좀 있기 때문에 여성인 경우에는 더 크고요. 여러 가지 함수를, 최대 함수를 볼 수도 있고 최소 함수를 볼 수도 있고요. 다양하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최근에 이 R스튜디오 프로젝트 그룹에서 추천하는 패키지 중에 파이프 연산자를 의미하는 이런 기호를 작성하는 Pure R이라는 패키지가 있고요. 또 데이터 가공 전처리 함수 중에서 dplyr 패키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pure R 패키지를 설치하시고 로딩하시고, dplyr 패키지는 우리가 여러 차례 써왔기 때문에 이미 여러분 PC에 설치가 되어 있죠. 그래서 라이브러리로 이렇게 로딩을 하시면 되겠고, 이 코드를 좀 재밌게 좀 볼 필요성이 있습니다. 자, 파이프 연산자를 통해 가지고 어떤 데이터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순차적으로 가면서 원하는 작업을 한다는 얘기인데, 자, my라는 dataset을 파이프를 통해서 통째로 그 다음으로 넘겼다는 뜻이에요. 그럼 그 my 데이터를 넘겨받아서 그 데이터 안에 내용을 전체적으로 다 쓰는 게 아니라 group by라는 요 기능 함수가 있죠. 그래서 젠더라는 그 factor형으로 만든 변수가 my 그 dataset에 있을 테니까 젠더 변수, 즉 남성은 M, 여성은 F라는 이런 기준으로 좀 분리해서 남성 dataset과 여성 dataset을 좀 만들어 놔라, 이런 뜻이고요. 또 그 분리 그룹을 만들었던 그 dataset을 다시 파이프 연산자를 통해서 그 다음으로 보내는 겁니다. 그래서 어떠한 이제 함수에서 이걸 넘겨받았냐면 dplyr 패키지의 summarize라는 요 기능 함수에서 요 남성 dataset과 여성 dataset으로 grouping이 된 그 내용을 넘겨받았고요. 그 내용 중에서 expense 변수에 대한 내용을 평균을 좀 구해달라는 얘기고요. 역시 지출 경비 내용을 표준 편차를 좀 구해서 average라는 또 SD라는 이런 이름으로 한번 비교 수치를 출력을 해달라, 이런 뜻이죠. 그 내용 자체를 다시 한번 그 다음으로 이렇게 넘기고 있는데, 그 거래 금액을 기준으로 평균적인 수치를 기준으로 arrange, DESC, descending, 내림차순 정렬을 해달라는 얘기죠.
그럼 이런 일련의 어떤 작업들이 성별에 따라서 평균적으로 여성이 4,900달러, 남성이 4,500달러 이렇게 좀 쓰고 있고요. 편차가 여성 부분이 약간 좀 레인지가 있어서 고가 위주로 많이 쓰시는 고객도 있는가 하면 굉장히 저렴한 가격으로 여행하시는 분들도 있다. 이렇게 좀 판단이 됩니다. 자, 시각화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그래프, 우리가 테이블을 통해서 요약 분석을 하실 수도 있겠습니다만, 시각화를 통해서 보시면 조금 더 그 분포 내용이 극명하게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자, SM이라는 요 패키지가 좀 있는데요. 결국에 이제 데이터를 X축에는 지출 경비, Y 또 이 그룹, 어떤 기준으로 요 연속 데이터를 분리해서 그래프를 뽑아 볼 것이냐, 이런 내용이 되겠는데요. 젠더 변수 팩터형을 만든 그거별로 지금 보시는 대로 그래프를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누어서 여성 그룹과 남성 그룹 간의 색깔이나 어떤 그 밀도 곡선의 차이를 이렇게 두 개 해서 보게 하는 그런 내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정도의 그 높이 차이가 있죠. 발생한 빈도도 다르고 또 실제 지출 경비가 남성은 거의 요 정도 구간에서 이렇게 움직이는 반면에 여성은 요 정도 구간에서 움직이기 때문에 좀 차이가 있는 걸로 이렇게 판정을 좀 내릴 수가 있다고 보입니다. 그리고 연속 변수와 관련해서 이렇게 밀도 곡선, 히스토그램 방식으로 많이 보여주기도 하지만 box plot으로도 많이 비교를 하죠. 그래서 성별 유형에 따라 지출 결과를 box plot을 두 개로 쪼개서 좀 보여달라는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원래는 이게 outlier가 없으면 이를테면 이제 뭐 남성에 대한 box plot, 이렇게 이제 나오고 여성에 대한 box plot이 이렇게 나올 수가 있죠. 그래서 대체로 요 가운데 중앙값, 요게 요 정도 두 개 비교 가능 그룹 간의 차이가 있는 경우에는 어느 한쪽이 조금 상대적으로 수치가 높다, 상대적으로 수치, 지출 경비가 낮다, 이런 식으로 좀 판정할 수 있고요. 지금 상당히 큰 아웃라이어가 있다 보니까 정상적으로 많이 있는 데이터 부분이 되게 축소돼서 이렇게 박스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 요 upper limit, lower limit, 여기를 벗어나는 이런 동그라미 이런 것들이 부분적으로 이상치 또는 극단치라고 이렇게 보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박스 결과에서도 남성 쪽이 더 큰 outlier가 상대적으로 좀 많이 있다, 이런 분포를 좀 확인해 볼 수가 있네요. 또 ggplot 가지고도요, 동일하게 이제 box plot base로 두 가지 남성과 여성을 좀 나누어서 이렇게 지금 X축에 비교하는 그런 장면인데요. 저희가 이제 my라는 이런 dataset에 요걸 투입을 좀 했고요. 동일하게. 그리고 Aesthetics, 어떤 변수를 X축, Y축에 놓을 거냐, 이런 거 조건은 지금 동일한 상태입니다. 동일하게 이렇게 입력을 해 놨고, 이제 다만 기하학적으로 이 XY축에 뿌려줄 데이터의 모양을 점을 그냥 찍어서 이렇게 있는 그대로 그냥 점을 찍어서 보여줄 것인지, 아니면 jitter라고 해서 이 점만 찍으면 안 되니까 여기에 많이 어떤 값이 중첩되어 있을 수 있으니까 중첩되어 있는 경우에 약간 옆쪽으로 좀 흩뿌러뜨려서 좀 데이터를 흐트러뜨리는 거죠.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양쪽으로 이 구간에 몰려 있는지, 이 상태에선 지금 데이터가 특정 지점에 이렇게 몰려 있을 때는 중첩되게 출력이 되기 때문에 잘 안 보이는데, 이쪽이 훨씬 outlier 분포 모양이 좀 상대적으로 비중이 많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고, 요쪽 구간에 데이터가 좀 많이 있는 걸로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box plot 모양, 지금 그렇게 좀 확인하고 있고요. 또 box plot도 이렇게 네모난 모양으로 보통 그리는데, violin plot은 약간 이 박스의 내용을 주어진 그 빈도수만큼 이렇게 좀 표시를 해서 또 box plot을 만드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런 경우를 우리가 violin plot이라고 이렇게 하죠. 다 geom underbar 땡땡땡이라는 이름으로 그 기하학적인 표현을 추가해서 비교하는 그런 장면이고요. Ggplot도 마찬가지로 지금 보고 계시는 이 그림은 따로따로 그린 게 아닙니다. Ggplot도 하나의 그 캔버스를 좀 분할해서 동시에 여러 그림을 좀 그릴 수가 있는데, 일반적으로 plot 함수에서는 저희가 이 화면을 분할할 때 파라미터의 약자인 요 par라는 함수를 가지고 우리가 이제 plot 그 창을 가로 세로 격자 구조로 분할을 하는데, 이 ggplot은 그림을 그리는 이런 기법이 좀 다르기 때문에 전용 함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grid extra라는 요 패키지를 install 설치하시고요. 로딩 하신 다음에 소속 함수 중에 grid 요 extra라는 함수가 있습니다. arrange라는 함수, 요거를 통해서 앞서 저희가 그림을 다 이렇게 P1부터 P4까지 이렇게 좀 임시로 저장을 해놨고요. 그 내용 그림을 이제 끌어다가 요 가로 세로 2x2 구조 속에 하나씩 비교해서 ggplot 그래프도 격자 구조 속에서 비교해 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요, 연령대에 따라서 지출 경비를 한번 보죠. 그러니까 지금 경비를 어느 정도 쓰는지 측면에서 지금 결과 변수는 동일하게 설정해 놓은 상태인데, 뭐 만족도 간의 차이를 보셔도 상관없고요. 내가 보고자 하는 어떤 집단 구분 변수와 결과 변수 간의 조합은 다양한 아이디어를 여러분이 결합해서 보실 수가 있는데, 연령대에 따라서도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연령대도 이 팩터 변수로 레이블을 좀 붙여서 이렇게 가독성 있게 이해할 수 있도록 좀 만들었고요. Aggregate 함수와 또 dplyr 패키지를 써가지고 분석을 좀 했는데, 결론적으로 보면 연령대 중에서 어느 연령대가 비교적 많이 지출을 하나요? 네, 1457달러. 요 연령대가 상대적으로 많이 쓴 걸로 예상 이외네요. 20대 이하, 20대가 그 다음, 30대가 그 다음인 걸로 이렇게 파악이 좀 되고 있습니다. 나름대로. 그러니까 이것도 아마 우리가 나중에 전처리를 적절하게 조금 해서 조금 과한 데이터, 이상한 데이터 같은 걸 제외하고 보면 연령대별로 조금 더 다른 분포가 있을 것 같은데, 이상치를 제거하지 않은 상태에서 트림 옵션을 쓰지 않았을 때는 40대가 상대적으로 굉장히 큰 지금 데이터 값이 나와 있다는 걸 좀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이런 조건에 따라서 결과가 좀 다르기 때문에 옵션 사용에 우리가 신경을 쓸 필요성이 좀 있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요 my라는 데이터를 파이프 연산자, pure 패키지에 요 파이프 연산자를 써가지고 그 다음 기능 함수로 옮겼고요. 필터라는 게 어떠한 조건에 해당되는 것만 좀 부분 추출하는 함수입니다. 그래서 요 느낌표 isNA라고 했는데, 혹시 이 변수 안에 들어있는 내용 중에 isNA, 결측 데이터인지 아니를 판단하는 함수인데 앞에 느낌표가 왔기 때문에 부정의 의미가 있죠. 그래서 결측 데이터가 아닌 정상적인 시그널 데이터만 추출해 달라라는 이런 조건을 좀 구현한 거죠. 그래서 정상적 NA를 제외하고 정상적인 시그널 데이터를 이렇게 추출해서 필터해 가지고 그 다음 또 기능 함수로 넘겼고요. 마찬가지로 이제 연령 변수로 그룹핑해서 데이터를 다 쪼개는 거죠. 13,000명 데이터를 쪼개서 이런 연령대별로 데이터를 좀 세분화해서 쪼개놨고요. 그거를 그 다음에 또 파이프 연산자로 다음으로 보내서 summarize 함수가 넘겨받는 거죠. 그래서 이 summarize 함수는 이름 자체가 다른 패키지에서도 많이 쓰기 때문에 제가 이제 혹시라도 구별하기 위해서 dplyr 패키지에 있는 요 함수를 써라 이렇게 요청한 거죠. 그래서 그 내용 중에 이제 expense 변수에 대해서 평균과 표준 편차를 좀 계산해 달라 이렇게 주문을 좀 했습니다. 자, 이 결과를 보시면은 나름대로 연령대별로 봤을 때 역시 30대가 좀 저조하고요. 40대가 제일 여기서는 높게 이렇게 나왔네요. 지금 이 상태에서는. 그래서 조건에 따라 좀 다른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 어떤 데이터를 우리가 가공해서 넣는지 우리가 전처리 작업할 때 그 논리나 시나리오 이런 게 좀 설정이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시각화도 아까 우리가 진행했던 방식대로요. 그 파라미터 옵션을 써서 SM 패키지에서 주는 분포 곡선. 대체로 이 전반적으로 그림이 연령대 면에서는 상대적으로 이렇게 요 구간 안에 거의 겹쳐 있어서 큰 차이는 없는 걸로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다만 이 지출 금액의 단위가 워낙 이 레인지가 작은 단위, 즉 100달러, 뭐 1000달러 하는 단위부터 10만 달러, 100만 달러까지도 존재하는 구조라서 그런 거를 좀 제외하면은 의미 있는 차이가 좀 분명하게 좀 보일 걸로 생각이 되고요. 그 다음에 box plot으로 봤을 때도 대체로 좀 연령대별로 아웃라이어 정도라든가 높이라든가 이런 건 약간 상이한 걸로 이렇게 좀 생각이 좀 되네요. 두 번째 시각화 관련해서도 ggplot 쪽에 저희가 네 가지 그림을 요 grid extra 패키지를 이용해서 ggplot 그림도 네 가지로 이렇게 비교해서 봤습니다. 대체로 요 40대 요쪽이 좀 상대적으로 outlier가 비교적 크게 작용하고 있어서 요거는 나중에 요 정도 구간은 우리가 전처리할 때 제외를 좀 해야 된다는, 그래서 점만 찍어서 이렇게 보일 건지, 점이 중복될 수가 있으니 점 주위의 데이터가 중복되면 그 옆으로 데이터를 약간 흐트러뜨려서 그 발생하는 빈도를 조금 양적인 크기를 보는 장점이 있고요. 그 다음에 box plot으로 그 흐트러뜨린 거를 좀 박스 안에 묶어 가지고 볼 수도 있고, 발생하는 빈도만큼 이렇게 바이올린 모양으로 이렇게 이제 그림을 좀 그릴 수가 있습니다. 정상적인 시그널 데이터는 그런 내용으로 비교해서 어떤 연령대에 조금 더 비중 있게 지출하고 상대적으로 저렴하게 여행을 하는지를 보실 수가 있네요. 자, 이어서 우리가 다차원 분석이기 때문에 그 두 개의 변수 간의 관계만을 보는 건 아니죠. 3차원 관점에서도요. 우리가 성별이나 연령 변수의 요약 집계 변수하고 지출 경비를 한꺼번에 넣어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보고 계신 내용을 보시면은 이 변수를 입력하는 어떤 그 요런 순서에 따라, 지금 요거는 이제 2차원 변수 간의 관계고, 요건 이 집계 기준 변수를 두 개를 넣었죠. 성별과 연령을 결합해서 남성이면서 20대인 경우, 남성이면서 30대인 경우, 여성이면서 20대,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우리가 성별이 두 개, 연령대가 한 6개이기 때문에 12개의 이런 서브 집단을 만들어서 비교해 볼 수가 있죠. 아무래도 남성만 봤을 때, 연령대만 봤을 때하고 남성과 여성이 결합했을 때 이 내용이 달라질 수가 있기 때문에 어느 조합이 제일 비중 있게 거래를 하나요? 여성이면서 30대인 경우, 또 남성 같은 경우는 20대 미만인 경우가 비교적 이렇게 비중 있게 쓰는 걸로 이렇게 확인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서도 마찬가지죠. 변수를 연령을 먼저 입력할지 성별을 먼저 입력할지에 따라 출력되는 결과가 그때그때 입력되는 순서에 따라 뭘 기준으로 뭘 보겠다 이렇게 좀 달라질 수가 있으니까 결과 그래프를 좌에서 우로 이렇게 해석하셔도 되고요. 위에서 아래쪽으로 해석하셔도 좀 되겠습니다. 그래서 3개 변수, 4개 변수를 얼마든지 우리가 추가해서 조금 더 세분화된 이런 요약 집계를 다차원적으로 여러 변수를 결합해서 볼 수가 있죠. 여기 시각화도 마찬가지로요. 이렇게 두 개 변수 간의 지금 관계를 지금 보고 있는 장면인데, 성별에 따라 지출 경비, 연령대에 따라 지출 경비를 보는데, 제3의 변수로 이 첫 번째 그래프에서는 성별에 따라 지금 경비를 보고 있기 때문에 연령대 변수를 그 사이의 색깔 또는 모양으로 구별해 달라는 이런 주문이고요. 이 그래프 3번하고 4번에서는 지금 독립변수가 연령이에요. 연령대에 따라서 지출경비 차이를 봤는데, 이 제3의 변수로서 성별 변수를 여기에 이제 추가를 해서 모양이나 색깔로 구별해서 좀 볼 수가 있죠. 그러면 이제 3차원 그래프로 기본적인 요 성별에 따라 지출경비 보는 그래프가 있는데, 그 안에 제3의 변수로 이 연령대를 투입을 해가지고 색깔이나 모양으로 비교 분석을 좀 이렇게 할 수가 있고요. 마찬가지로 연령대에 따라서 지출경비를 보는 그래프인데, 성별이란 변수를 제3의 변수로 투입해서 역시 색상이라든가 모양으로 비교 분석을 이렇게 할 수 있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한 화면에 이게 통합해서 보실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렇게 이제 그 faceting이라고 보통 하는데, 이렇게 요 옵션을 좀 쓰시게 되면은 한 body라는 그래프 body에 한꺼번에 세 개의 변수를 녹이는 게 아니라, 기본적으로 지금 성별에 따라 지출경비, 성별에 따라 지출경비, 모든 그래프가 이제 그런 짝인데, 이 연령대에 따라 그래프를 쪼갠 겁니다. 20대 미만, 20대, 30대 그래프를 쪼개가지고 이런 식으로 좀 세분화해서 보시는 것도 시각화 기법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이상으로 이질적인 변수, 범주형 데이터와 연속형 변수 간에, 또 두 개 변수 간, 더 나아가서 세 개 변수 간에 다차원 분석을 하는 사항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